혹시 작년 한 해에 어려운 일을 겪지는 않으셨나요? 여러분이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리고 금전적으로 힘든 시기가 있었다면 반드시 점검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새해 달력을 어디에 걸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달력을 잘못된 위치에 걸게 되면 집안에 재물복이 줄줄 새어나갑니다. 2023년은 뭔가 부족한 시간이었을지 모르지만 새해에는 재물을 끌어당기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신다면 오늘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 집안에 재물복이 들어오려면 무엇보다 달력을 잘 골라야 하는데요. 망한 기업이나 가게의 달력을 사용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하다가 폐업을 하거나 기업의 운이 다해 점점 망해가고 있는 회사에서 받은 달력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달력은 시간을 의미하고 그 중에서도 특히 미래의 시간을 뜻합니다. 그런 달력을 안 좋은 회사에서 받았다면 그 기운을 여러분의 집안으로 들고 들어온 꼴입니다. 집에 이런 달력을 두었다면 하루빨리 버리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느 기업의 달력을 쓰는 것이 좋을까요? 제일 추천드리는 것은 은행 달력입니다. 은행은 모든 사람들의 돈이 모이는 곳이죠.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은행들의 달력을 받으면 집안에 좋은 기운을 가져옵니다. 또 달력 말고도 재물의 기운이 더 강한 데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들고 다니는 지갑입니다. 지갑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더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망했거나 항상 남에게 돈을 빌리러 다니는 사람들의 명함이 있다면 다 정리해서 과감하게 버리세요. 그런 사람들과 같은 기운을 여러분이 공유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무서운 그림이 있는 달력. 가끔씩 보면 어둡거나 장황한 그림을 그리겠다고 해서 달마가 있고 누가 봐도 음침한 느낌의 달력이 있습니다. 이 달력이 안 좋은 그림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을 위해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두운 색깔을 많이 쓴 달력은 그냥 되도록 피하십시오. 그러면 제일 좋은 그림은 무엇일까요? 바로 꽃그림이 있는 달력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은행 달력을 추천드렸죠. 맞습니다. 은행 달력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꽃그림이 만개한 달력입니다. 옛부터 푸르른 꽃은 강인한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그 강인한 생명력을 달고 있는 기운이 달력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 집에 좋은 기운을 가져오는 것이죠. 하지만 꼭 꽃그림은 아니어도 좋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경계해야 하는 것은 해괴하거나 무섭게 생긴 그림이 있는 달력은 절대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달력을 두면 안 되는 장소가 있는데요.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들을 정리하고 여러분의 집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도록 알려드리는 저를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절대 달력을 두면 안 되는 곳. 바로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왔을 때 정면으로 보이는 위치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보이는 위치는 밖에서 나쁜 기운과 좋은 기운을 다 마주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이런 위치에는 가족사진이나 달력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좋은 기운만 들어온다면 상관없겠지만 나쁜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여과 없이 그대로 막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달력을 냉장고에 붙여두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냉장고에 붙이시면 안 됩니다. 냉장고에 달력을 붙이면 한 해의 성과가 없이 바빠지기만 쉽다고 합니다. 같은 의미로 냉장고에 스티커나 식당에 전화번호가 담긴 자석을 붙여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냉장고에는 아무것도 붙이지 않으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또 달력을 거실 때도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달력을 걸기 위해 집에 커다란 못을 박고 달력을 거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집안의 기운을 막는 일입니다. 이왕이면 되도록 달력을 걸기 위한 용도가 아니더라도 못을 사용하지 마시고 달력은 되도록 못 없이 바닥에 세울 수 있는 탁상용 달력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못질을 해서 기운을 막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하셔야 하는 것은 달력에 낙서를 하거나 이미 지난 달력을 걸어두는 것입니다. 특별한 일과 날짜를 기억하기 위해 달력에 메모를 하는 분들이 계시죠. 달력에 낙서나 메모는 재물운을 하향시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깨끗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시간을 의미하는 달력이 옛날 시간인 상태로 두는 것은 아주 좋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새해를 맞이하면 작년 달력을 그대로 걸어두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것은 풍수적으로 아주 좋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지난 작년 달력은 바로바로 떼어내시고 새로운 달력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 달력을 자주 보기 위해 침실이 있는 안방에 달력을 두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침실에는 되도록 달력을 두지 않고 두더라도 작은 크기의 달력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완벽한 휴식의 공간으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달력을 어디에 두는 것이 제일 좋을까요? 그것은 바로 거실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대부분의 동남방향인 복덕방 쪽을 가리켜야 좋기 때문입니다. 동남방향과 대칭인 서북방향으로 선을 그어 나눈 복덕방과 형화방으로 구분을 했을 때 단독주택은 대문 방향이 향이 되고 아파트, 빌라는 거실 방향이 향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남향 집은 향이 되는 앞쪽 방향 복덕방이므로 복덕방 쪽에 달력을 걸어두어야 합니다. 보통 아파트나 빌라는 거실이 복덕방 쪽이기 때문에 헷갈리는 분들은 거실에 큰 달력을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못질을 하지 않고 벽에 붙이는 큰 달력을 걸어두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오늘은 가세를 일으켜 세워주는 달력 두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주 작은 습관들이 모여 인생을 바꿔줍니다. 제가 드리는 지혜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 아주 작은 변화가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만에 인생이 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런 나날이 쌓일수록 여러분의 인생은 더욱 더 좋은 쪽으로 발전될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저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씩 나아지는 방향으로 가기를 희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삶에 더 유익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왜 부자들이 유독 집 청소에 신경 쓸까요? 부자들이 월에 몇백만 원씩 하는 청소부를 고용해 집 청소를 하는 게 단순히 돈이 많아서 그럴까요? 아니면 무언가 집 청소나 방 정리에 관한 부자들만 아는 은밀한 비밀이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부자가 되고부터 청소에 신경 썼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부자가 되기 전에는 청소를 등한시했을까요? 지금부터 부자들이 유독 집 청소를 열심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외 논문부터 수많은 영상을 보고 정리한 내용들인데요. 들으시면 주변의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 가난을 벗어나 돈 버는 습관과 성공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당장 청소를 해야 하는 이유. 첫째, 깨끗한 집에선 사람의 뇌가 최적화된다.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정돈되지 않은 어수선한 환경에선 집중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밝혀졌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집중해야 하는 본연의 작업과 관련 없는 물체를 보게 되면 신경이 분산되어 집중력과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집중력이 정해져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의 뇌는 하루에 사용할 자제력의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뇌를 가진 우리는 주위의 잡동사니 같은 물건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것들을 치울까 말까. 이렇게 사소하게 스쳐가는 생각들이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집중력을 빼앗는 도둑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처럼 공부를 하려고 하면 갑자기 어수선한 책상이 눈에 띄고 책상 정리를 하고 나면 어느새 공부를 할 집중력이 남아있지 않는 것입니다. 신경과학계가 밝힌 재밌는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볼펜과 사인펜 중 어느 것으로 쓸 것인지 고르게 하는 선택을 반복적으로 시켰다고 합니다. 단순하고 사소한 의미 없는 결정들을 연이어 내리게 하다가 마지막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하는 실험이었습니다. 무의미한 결정에 이미 뇌의 모든 포도당을 소진한 피실험자들은 정작 중요한 결정에서 충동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잘못된 판단을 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는 아주 작은 것에 집중력을 빼앗기다 보면 정작 중요한 일을 해야 할 때 집중력을 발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애플의 창립자 스티브 잡스는 항상 청바지에 폴라티를 입고 다녔으며 페이스북을 창립한 마크 저커버그는 항상 회색 티셔츠를 입고 다닙니다. 부자들은 왜 그럴까요? 가난한 척하려고 그러는 것일까요? 결론은 아닙니다. 저커버그는 왜 맨날 똑같은 옷만 입냐는 질문에 회사를 관리하는 것 외에는 해야 할 결정의 수를 될 수 있는 대로 줄이고 싶어서 먹는 것이나 입는 것과 같은 일상의 작은 일들을 처리하는 데 에너지를 소진하면 내일에 전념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성공한 사람들은 쓸데없는 곳에 뇌의 포도당을 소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사용할 집중력을 남겨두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뇌는 하루에 결정할 수 있는 일종의 결정력의 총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결정력의 한계에 도달하면 중요도와 상관없이 더 이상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수 없습니다. 이미 정신적으로 탈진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는 살이 찔 것을 걱정하며 가벼운 과일이나 간편식으로 해결했던 사람이 저녁엔 자신도 모르는 사이 높은 열량의 야식을 먹고 디저트까지 먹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어질러진 물건을 보며 어떻게 치울까를 계속 고민하고 미루다가 급할 때 물건을 찾아 헤매는 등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집중력을 결국 무의미한 행위에 사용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새해 계획을 세워도 그 초심처럼 실천하지 못하고 야심한 밤에 잠들지 않고 인터넷에서 꼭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충동구매하는 원인은 정리 안 된 방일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눈에 보이면서 나의 집중력을 빼앗아갈 도둑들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청소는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부자가 되기 위해 또는 성공을 하기 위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명상이나 독서 같은 삶의 긍정적인 성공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한때 다이어리가 까매질 때까지 기록하면서 성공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꾸준히 하지 못하고 실패했습니다. 마치 새해에 새로운 다짐을 하며 헬스장에 등록했지만 초반에만 열심히 다니다가 한 달 후에 안 나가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마다 의지가 부족한 자신을 탓하고 자책하기 쉽습니다. 나는 남들보다 의지가 부족하고 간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아무리 남들이 좋다는 성공 습관을 가지려고 해도 결국 유지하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을 갉아먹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운전을 할 때 사이드 브레이크를 걸어둔 엑셀을 계속 밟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태로 계속 운전을 하면 엑셀을 아무리 밟아도 속도가 안 날 뿐더러 결국 과부하로 차가 망가지게 됩니다. 올바른 운전을 하려면 차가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사이드 브레이크를 먼저 풀어야 하죠. 우리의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 긍정적인 플러스 사고를 넣기 전에 나를 갉아먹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있지 않은지 살펴봐야 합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없애는 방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가장 쉽고 빠르게 효과를 보는 방법은 청소와 쓰레기 버리기입니다. 청소를 하기 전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환기를 해주세요. 아침마다 따스한 햇빛을 마주하며 상쾌한 바람이 들어올 수 있게 말입니다. 환기를 통해 집안의 마이너스 에너지를 밖으로 내보내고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오래된 것이나 불필요한 것은 그 자체가 내 주위를 나쁜 기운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안 쓰거나 오래 방치한 쓰레기들을 버리세요. 버린다는 행위는 새로운 자신이 되기 위해 불필요한 요소를 버린다는 뜻입니다. 주방에 쌓아둔 쓰레기나 곰팡이 핀 옷 등 현재 나의 에너지를 빼앗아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들을 모두 버리세요. 혹시 과거에 받은 상장이나 트로피처럼 나를 계속해서 과거에 묶어두는 것들, 그리고 언젠가는 쓰겠지 싶어서 아까워 아껴두었던 것들도 과감히 정리해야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강의나 명상, 독서를 해도 이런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결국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신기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1969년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이자 저명한 교수 필립 짐바르도가 진행한 실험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 법칙은 정돈된 상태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줍니다. 깨진 유리창 실험은 두 대의 자동차 중 한 대는 보닛을 살짝 열어두고 다른 한 대는 보닛을 열고 창문을 조금 깬 상태로 두었습니다. 둘 다 보닛을 연 다음 방치했다는 점은 같았지만 유리창이 살짝 깨졌다는 차이만으로 유리창이 깨진 차량의 배터리가 10분 만에 도난당하고 타이어가 빠져 있었으며 차에 낙서와 쓰레기가 난무하고 금방이라도 폐차해야 할 것처럼 차가 파손되었습니다. 정리가 안 된 상태의 방은 깨진 유리창이 되어 우리의 삶 속에 온갖 부정적인 것들을 침입하게 합니다. 아주 작은 차이가 그 집안과 그 사람을 결정하는 것이죠. 결국 당신의 방은 자기 자신을 나타냅니다. 마음이 좋지 않은 날은 방이 어지럽게 널려진 물건들이 쌓여 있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청소를 하게 되면 뿌연 머릿속을 상쾌하게 만들어주고 마음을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안정제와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 번에 대청소를 하겠다고 마음먹기 힘들고 고민스럽다면 창문을 열어 환기하고 이불부터 개는 것은 어떨까요? 아주 작은 습관들이 모여 인생을 바꿔줍니다. 제가 드리는 지혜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 아주 작은 변화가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만에 인생이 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런 나날이 쌓일수록 여러분의 인생은 더욱 더 좋은 쪽으로 발전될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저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씩 나아지는 방향으로 가기를 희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삶에 더 유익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